탁월한 성능의 선택, 에어보나 공업용 대형 메탈 선풍기 AB-902MF. 폭염과의 싸움에서 강력한 조력자가 되어줄 선풍기. 에어보나의 공업용 대형 메탈 선풍기 AB9012MF는 그 이름만큼이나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대형 팬으로 대형 공간에서 탁월한 냉방 효과를 자랑합니다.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는 에어보나 브랜드는 이제 끝판왕이라 불릴 만한 제품을 선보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품질과 알찬 성능으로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지금 구매하기. 왜 에어보나가 인기 있는가? 강력한 공기순환 성능으로 대형 공간에서도 시원함을 유지. 내구성이 뛰어난 메탈 소재로 오랜 수명 보장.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 에어보나 브랜드의 철저한 품질 관리 및 고객 지원. 에어보나 AB901MF의 상세 스펙. 항목, 설명, 배기, 90, 소재, 고강도 메탈, 저베이시, 색상, 실버. 지금 구매하기. 실차이의 후기. 대형 무대에서 사용하기 위해 구매했습니다. 성능이 정말 탁월하네요. 뜨거운 여름 동안 저희 행사장에서 시원함을 유지해 주어 정말 감사합니다. 가정용으로는 과할 수 있지만 창고나 공장 같은 대형 공간에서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설치 이후 작업 환경이 한결 나아졌습니다. 장단점 분석. 점, 단점. 강력한 바람과 빠른 냉방 효과. 전력 소비가 다소 높음. 더블 캡 튼튼하고 견고함. 이동이 어려워 고정 설치 필요. 에어보나 AB9012MF를 추천하는 들. 대형 상업 공간 운영자, 창고 및 공장 관리자, 이벤트 및 무대 관리자. 지금 구매하기. 결론. 에어보나 공업용 대형 메탈 선풍기 AB9012MF는 대형 공간에서의 효과적인 공기순환과 냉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에어보나의 신뢰성 있는 품질과 기술력이 결합되어 무더위 속에서도 편안함과 시원함을 제공하는 이 제품으로 당신의 여름을 한층 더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